실제로 자전은 입결이 중상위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각 대학마다 무전공학과나. 그 정도 레인지로 잡고 아, 그 학과에 그 대학에 이런 학과들을 내가 갈 수 있구나 하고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정시 지원 가능성보다 수시 지원 가능성이 더 높다. 논술이나 면접 같은 경우요. 그럼 당연히 수시 보러 가야죠. 일 점 정도 등컷 안 맞아도 무조건 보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안 보러 가면 누가 좋냐면요. 등컷 여유롭게 맞은 친구가 경쟁자 떨어져서 좋은 거예요. 네. 누가 합격시키는데 좋은 일만 하는 겁니다. 응시하는 거고요. 아시겠지만 정시 가능성이 높은지는 그래서 레인지 판단을 하는 거죠. 높으면 무조건 보러 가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가장 애매한 건 요 레인지가 겹칠 때잖아요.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 연세대 기계공학과를 가고 싶은데 그리고 논술 거기 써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리고 고대 기계공학과 써서 보러 갈지 말아야 할지 모르겠는데 성적을 보니까